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아우디 A4 2015년식이고요. 작업 내용은 카플레이 작업과 이제 후방 카메라가 안 달려 있어서 순정형 후방 카메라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이 다 완료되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까요? 네네. 카메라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네.
카플레이에서 후방 카메라를 처음 다는데 이게 파스 기능도 있네요. 괜찮네요. 화면에서 그냥 밑에 MMI 쪽을 누르시면은 음성은 소스에서 외부 입력, 예, 나머지는 똑같이 사용하시는 거고, 그리고 내비 버튼을 길게 3초 누르시면은 화면이 변합니다.
네.
여기서 노래를 듣고 싶으면은 유튜브 뮤직 볼륨을 up하면은 이렇게 소리가, 예, 이건 거의 건드리실 일 거의 없겠죠.
네네. 네네.
USB 하나를 뽑아놨어요. 안드로이드 거나 뭐 이제, 예, 충전도 가능하세요.
아, 네네. 아, 그래요?
자, 이 정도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AMG였습니다.